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 매일 성경 큐티 인생의 고통과 허무 앞에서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욥은 서운함을 내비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향해 서운함을 내비치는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 좀 더 세분화하면 네 부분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성경에 맞춰서 세 부분으로 나눔을 가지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은 욥이 인생의 허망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의 깊이를 일, 이 절에서 노래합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래, 인생에는 힘든 노동의 시간이 있다. 하지만 종들은 쉴 수 있는 저녁을 바라보며 버틴다. 품꾼들은 품삯을 받을 수 있는 날을 바라보며 견딘다. 오늘로 치면 퇴근 시간이나 불금을 기대하며 월급이나 보너스를 기다리며 힘든 노동의 시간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욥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욥의 고통은 도저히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끝나지 않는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욥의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론 우리의 인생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지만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인생의 굴레 앞에서 허망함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목회자인 저도 나름 잘해보겠다고 하지만 계속 터지는 문제나 상황 앞에서 목회의 허망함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허망함들이 우리를 사로잡는 순간들이 있음을, 그런 연약함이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은 인생의 허망함 앞에서 바람처럼 사라지는 인생을 이야기하는 욥을 발견합니다. 욥은 지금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그의 표현대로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집니다. 그런 욥의 괴로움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괴로움 속에서 소망 없이 죽게 될 것이라고 칠 절에서 고백합니다. 하늘에 잠시 머물다가 사라지는 구름처럼 자신의 인생도 그렇게 마감하게 될 것이며 오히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인생의 허망함과 시의 지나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절망하는 욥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믿어왔던 것들이, 내가 진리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무너지는 현실 앞에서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며 구름 같은 인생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좋아하고 믿었던 분이 사람에게 계속 배신을 당하자 덧없음을 느끼고 지금까지 지낸 자신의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냥 쉬이 지나가는 것이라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분에게 어떻게 인생의 의미를 다시 찾아드릴 수 있을까요? 사실 오늘 욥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십일 절과 이십일 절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따지며 묻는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십이 절에서 내가 바다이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지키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지킨다가 아니라 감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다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았음을 생각한다면 욥은 지금 내가 괴물입니까? 왜 나한테 이러세요? 왜 나를 계속 감시하세요? 왜 나를 자꾸 이렇게 바라만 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왜 이렇게 미워하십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차라리 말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인생은 욥처럼 이유를 알 수 없는 수많은 고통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 따지고 항변하고 싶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열심히 살고 정직하게 살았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고통의 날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던 욥도 이해할 수 없어서 외칠 수밖에 없는 고통의 일들이 가득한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왜 목회자들은 너무도 쉽게 믿음이 없어서라고 이야기할까요? 왜 우리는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가볍게 해결하려고 할까요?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욥처럼 하나님께 항변하며 묻는 자세가 필요한 것 아닐까요? 이것이 신성모독일까요? 아니요, 저는 이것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며 외치셨습니다. 고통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물음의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때론 답을 찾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 물으며 고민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욥은 생명을 스스로 끊어버릴 수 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절망을 표현하며 하나님께 묻고 또 묻습니다. 우리도 고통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물으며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숙시키는 길이며 괴로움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진 않지만 하나님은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시고 또 반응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어있는 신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께 묻고 항변하기 때문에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욥의 외침과 괴로움을 들으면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있나 생각해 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앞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으며 나아가는 자세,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 동안 큐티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샬롬.